사실은 처음 체력학원 할 때부터 컨셉을 잘못 잡았어. <laughs> 컨셉을 잘못 잡아서 이제는 잘해주면 애들이 불편해. 반갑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제 체육관 중에 또 공무원 체력학원이 있는데 최근에 경찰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도 지금 현재 준비하는 학생들이 좀 궁금해하기도 하고 해서 학생들이 궁금점을 좀 해결하고 싶어서 합격생들을 모시고 앞으로 체력에 대해서 또 체력의 궁금증에 대해서 좀 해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은 자기소개 먼저 해줄래?
네, 저는 이정민이고 서울차움 지원했고 체력 50점입니다.
체력 50점.
네.
이름?
네, 저는 엄고은이고 서울차움 지원했고 체력 46점이에요.
잘 못 받고. <laughs>
저는 신희재고 체력 점수 이번에 48점 받았습니다.
제일 혜택을 많이 받지.
네, <laughs> 맞습니다.
그지? 학생들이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해. 코치님이 10년 넘게 이제 체력학원을 하면서 사실 계속 대답했던 것들인데 영상으로 올려주면 학생들이 뭐 굳이 찾아오지 않더라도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 자리를 만들고 일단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평소 체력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 좀.
저는 학원 다니면서 일주일에 3번 학원 다니고 나머지는 이제 한강 러닝 주로 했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학원을 3번 다녔다는 게 체력 학원을 3번을 다녔다?
네네네, 체력 학원 3번.
그럼 몇 개월 정도 한 거야?
지금까지 한 1년 정도.
1년 정도 꾸준히 했구나.
네.
고은이는?
저도 체력학원 주 3회 정도 나갔고 저는 한 6개월 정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필기 가기 전에.
코치한테 배웠으니까. <laughs> 이거? 다른 케이스지, 그지?
네, 저는 집에서 그냥 5만 원짜리 윗몸 일으키기 기구 사면서 그냥 필기 발표 전까지 네, 준비를 그런 식으로 윗몸 일으키기라든지 집에서 그냥 매트 하나 싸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꾸준히 준비했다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보면서 좀 시험장에서 좀 느꼈던 것들이나 아니면 느끼지 못했더라도 시험장에서 아, 이거는 좀 학생들이 알아줬으면, 알고 있으면 시험 보기 좀 좋겠다 하는 거 있나?
저는 개인적으로 센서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실기장에 갔을 때 저는 원래 다녔던 학원 센서랑 정확하게 높이랑 위치가 같았거든요.
그치.
그래서 원래 하던 것처럼 이제 했는데 그때 이제 옆에 얘기하셨던 분이 센서를 많이 안 찍어보셨다고 했는데 그날 센서 파울이 한 8, 9개 넘게 나왔다고.
그치. 똑같은 상황에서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네.
저도 센서 많이 찍어보라고 하고 싶고, 그다음에 윗몸 같은 경우에는 등판 센서랑 머리 센서랑 다 연습해서 저는 했기 때문에 이번에 머리 센서였는데도 잘 나온 것 같고, 근데 저 옆에 사람들은 머리 센서 연습 안 해봐가지고 그냥 다 못 찍었다고 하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그런 연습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저는 센서도 중요하지만 악력기를 진짜 시험장에 있는 악력기를 실제로 학원에 구비되어 있는 거를 사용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으면 그러니까 똑같이 얘기한 것들인데 센서 연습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시험장에서도 나도 내 생각도 보통 체력학원에서 센서 한 대 두고 막 열 몇 명씩 이렇게 하는 데도 되게 많고, 뭐 거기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본인들이 시험을 봤을 때 느꼈던 거는 센서를 많이 연습할 수 있는 뭐 시설이 좋은 데가 제일 합격하기 제일 좋다는 거지. 그지? 그리고 준비하면서 체력 준비하면서 어떤 종목이 제일 어려웠어?
저는
악력.
악력이 빠르게 안 느니까 조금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악력을 몇 점 맞았어?
10점이요.
10점 10점.
10점, 10점. 네.
그러면 꾸준히 했을 때 이것도 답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나는 반대되는 생각이었거든.
네.
학생들이 정말 나한테 많이 물어봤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야. 악력은 타고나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런 거 들으면 되게 답답하거든, 사실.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뭐 악력을 여자 보고 80 맞으라는 건 아니잖아.
네.
근데 여자 만점은 충분히 노력으로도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진짜 좋은 답변이고. 고은이는?
저는 1000m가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원래 야외 종목을 하면서도 계속 같이 운동하셨던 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단거리는 자신 있는데 장거리는 못한다. 그래서 평소에 좀 많이 해둘 걸.
그치, 네가 스프린트 운동은 진짜 잘하는데 이제 심폐지구력이나 근지구력이 좀 약하잖아.
네, 장거리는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 그래도 그게.
근데 이것도 정말 시험장 가보면 그렇잖아.
1000m 만점 다 나오는 거 아니잖아.
네.
근데 다 나온다고 생각하잖아.
네.
뛰어보면 알겠지만 진짜 막 숨도 안 쉬어질 정도로 힘들고 이게 다 나오는 종목은 아니거든. 그래서 꾸준히 했기 때문에 된 거고, 보통 학생들 중에 1000m 달리기를 그래도 조금 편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었냐면 평소에 한강을 뛰거나 아니면 평소에 동네에 있는 운동장을 꾸준히 뛰었던 애들이 조금 그래도 시험 볼 때는 좀 그래도 잘 편하게 시험을 좀 보더라고.
저는 악력이랑 팔굽혀펴기랑 100m가 아무래도 100m는 그 센서가 집에 구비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학원에 다니지 않는 이상 100m가 자기가 몇 초에 나온지 아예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었고 악력도 보통 중고로 사도 35만 원 정도의 그런 가격이 필요한데 학원에는 그런 기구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점이 도움이 많이 됐고 그런 점이 좀 힘들었어요.
그치.
그러니까 학원 다니면서 학원 다니지 않으면 오르기 힘든 종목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치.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나한테 질문들을 좀 많이 해줬던 것들이 있는데, 이 고득점이잖아. 그래도 체력이. 근데 전체적으로 시험 평을 하자면 이번 시험 자체가 점수들이 되게 높아. 그러니까 진짜 거의 바닥부터 시작했던 친구들은 시험 점수를 잘 못 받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40점대 이상 친구들이 좀 많아졌어. 그러니까 평소에 좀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시험을 보고 나서 체력을 보고 나서 이 체력의 중요성이 얼마나 체감을 못 하잖아. 합격을 못 했던 친구는. 그러니까 시험을 보고 나니까 체력이 도움이 됐을 거 아니야, 점수에. 어느 정도인 것 같아?
엄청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
<laughs> 그치.
그러니까 경찰 체력 비중이 엄청 크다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됐고요.
음, 음,
필기보다 어쩌면 더 많이 평소에 준비를 했었어야 됐고 그런 부분을 너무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는 최대 수혜자인데 제가 필기 커트라인이었는데 그 체력 만점 받고 네.
음, 음. 필기 컷이라면 1배수였어?
아니요, 딱 그 마지막 문 닫고 문 닫고 들어갔어요.
거의 문 닫고 들어가서, 아,
제 점수 문 닫고 들어갔는데 제가 그 실기 받고 경단기 입력을 해보니까 0.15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체력이 진짜 중요하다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고은이는? 고은이는 평소보다 점수가 안 나왔지.
그쵸. 저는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았어서 워낙 다치는 부상도 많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 했으니까 근데 그래서인지 운동을 제가 꾸준히 안 해왔더라면 마지막에 다쳤을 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응, 음, 계속 운동했으니까. 그치.
어느 정도 해둬야 다쳐도 방법이 생기거든요. 그거 되게 중요하고 좀 해주고 싶은 <laughs> 말 같은 경우엔 필기는 찍어서 맞을 수 있는데 체력은 운 좋게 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치. 한 만큼 나오지.
네, 네.
체력 기간을 어느 정도 해야 맞을까? 이게 나는 이제 체력을 지도하는 입장에서 이제 사람마다 다르다고는 생각하는데 학생들이 원하는 거는 언제부터 준비해야 돼요? 이렇게 포괄적으로 되게 물어봐, 막연하게.
어,
근데 직접 시험을 봤으니까 적어도 어느 정도는 준비를 했으면 하는지.
네. 저는 1년 이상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단기 특강을 준비를 하긴 했지만 많이 아쉬웠던 좀 더 많이 준비를 했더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신체적인 능력이 타고나지 않은 이상 1년 이상은 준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필기시험 준비하면서 이제 저녁에 아침에 공부하고 저녁에 이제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려가지고 저는 계속 계속 그냥 아예 공부했을 때부터 처음부터 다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계속 체력도 유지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도 풀고 하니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시점은 처음에 공부를 시작하면 정신도 없잖아요. 그래서 기본 이론 끝나고는 바로 들어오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제가 그렇게 들어오기는 했는데 저는 사실 원래 입시를 했었던 학생이고 원체 운동을 해왔었으니까 가능했던 거지.
그치. 음, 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맞아.
그런 분들은 6, 7개월 했다고 해서 점수가 고득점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냥 빨리?
음, 맞아. 빨리 하는 게 자기 실력을 제일 빨리 파악해서 하는 게 되게 좋겠지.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코치님한테 다 운동을 배웠지만 우리가 이번에 고득점자가 엄청 많이 나왔잖아.
네,
우리가 이제 사실 그런 얘기도 들었어. 아이언짐 싫대. 왜 싫냐고 얘기를 하냐면 못하는 애들도 잘하게 만드니까 싫대.
네. 아, 네.
이 뭔 개소리야!
근데 이게 우리 센터가 지금 정말 많이 바뀌었잖아.
네,
그러니까 기구가 아마 내가 알기로는 전국에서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어. 센서도 제일 많지. 뭐 몇십 명이 할 수 있게 센서가 돼 있으니까.
네,
근데 요거는 내가 궁금한 거야. 나도 이제 학생들을 앞으로 지도를 해야 되니까 이번에 기구 가지고 운동을 좀 많이 했잖아.
네.
어땠어?
저는
나는 효과가 정말 많이 봤다고 생각하거든.
저는 진짜 정말 솔직히 말하면 최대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데, 네.
<laughs> 그치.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최대 수혜자 중에서 최대 수혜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그치. 네가 진짜 점수가 완전 바닥이었는데 진짜 찍을 수 있는 만큼, 아니 좀 아쉽긴 하지만 근데 찍을 수 있는 점수는 다 찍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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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진짜 한계까지 도전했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많이 찍었는데, 저는 그 기구가 없었으면 정말 많이 절망적이었을 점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기구를 일단 1주차 때부터 계속 최대한 그 내 근육이 어느 정도 적응할 때까지 맞춰졌기 때문에 기구 덕분에 그래서 전 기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좋은 말 고맙고.
어,
기구하면서 어땠어? 진짜 운동은 많이 힘들었지.
네, 진짜 운동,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구 없었을 때 그냥 덤벨만 해서 운동했었는데 이제 기구 조금씩 들어오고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하다가 멈추면 막 뭐라고 <laughs> 소리 막 지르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하는데 그 너무 힘들어서 맨날 그 운동 끝나면 막 짐 빠져가지고 막 그랬는데도 뭔가 하면서 그 중량 늘리는 게 보이니까 내가 늘어나는 게 보이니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지? 그러니까 중량이 느니까 힘도 길러지고 자연스럽게 팔굽도 되고, 그지?
네, 네, 맞아요.
고원이는?
저는 약간 다른 방향인 게 저는 허리랑 무릎, 발목이 다 부상이잖아요.
고원이 진짜 솔직히 많이 괴롭혔는데. 그쵸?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할 수 있는 맨몸 운동이 솔직히 별로 없어요.
응. 응. 응.
스쿼트도 못하지 이런데 약간 기구가 많아지니까 뭐라도 할 수는 있는 거예요.
응. 응. 그치. 응.
처음 보는 게 좀 많았는데 위에서 당기는 건가?
응.
진짜 그거
Lat pulldown.
음.
응.
저는 제가 운동 잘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더라고요.
응. 근데 그 운동기구가 악력에도 도움이 되고 팔굽혀펴기 할 때도 도움이 돼.
어,
기본적으로 악력에 이 지탱을 해줄 수 있는 광배근을 키우거든요. 그래서 기구를 집어넣었어. 그래서 사실 이번 시험을 끝나고 내가 확신이 들었던 게 이제 기구 더 들어왔던 거 알지?
네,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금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막 학생들이 지금 되게 좋아하고 있거든.
천국의 계단.
근데 이번 시험에 되게 확신이 섰던 게 학생들이 기구 가지고 운동하니까 점수 느는 게 확실히 달라. 너무 많이 달라져.
아, 맞아요. 그건 확실해요.
몸도 예뻐지는 게 보여요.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얼굴은 안 예뻐지고 몸만 예뻐지고.
네, 얼굴은 좀 안 되지만.
아, 그래?
저는 인바디를 거의 매일 측정했었거든요.
어. 어. 어, 어, 어.
근데 일주일마다 그 근육량 늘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기구가 없었으면 그게 좀 안 보였을 거예요.
음.
왜냐면 그냥 그 스피드만 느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그치.
근데 기구를 사용하면서 근육을 자극시켜 주는 거다 보니까.
음.
근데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기구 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예전부터 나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 그러니까 사실 너네도 코치님들한테 배워봐서 알겠지만 코치님들 목 다 쉬어가면서 운동 가르쳐주잖아. 그리고 절대 안 봐주잖아.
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는 사람도 알겠지만 코치님이 수험 생활을 되게 오래 했어. 나도 여기서 장수생이었거든. 근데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내가 정말 열심히 봐줬거든. 근데 그 친구가 아쉽게 떨어졌어. 근데 나는 사실 내 마음속으로는 부끄러운 게 없었어. 난 최선을 다했거든. 근데 지나가면서 그 친구를 봤는데 내가 고개를 숙이게 되더라고. 그 뒤로 아 진짜 다시는 이런 상황을 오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고, 부끄럽진 않지만 미안해지더라고. 그래서 미안한 상황을 <laughs> 안 만들기 위해서 사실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힘들어하는 거 보고 막 진짜 막 우는 친구들도 정말 많잖아. <laughs> 많이 울었잖아.
저는 시험 전날까지 울었죠.
<laughs> 울었잖아. 코치님 멘탈 잡으라고 얘기했잖아.
맞아요.
이게 사실 나도 쉽진 않아. 남들 괴롭히는 게 좋은 사람은 없지. 근데 한 명이라도 합격을 할 수 있다면 그래도 내가 악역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은 처음 체력학원 할 때부터 컨셉을 잘못 잡았어.
네. 아,
<laughs> 컨셉을 잘못 잡아서 이제는 잘해주면 애들이 불편해. 잘해주면 얘 새끼 왜 그러지? 새끼 오늘 기분 안 좋나? 운동 조금만 살살하면 코치님 혹시 집에서 사모님하고 사이 요즘 안 좋으세요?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래서 컨셉을 너무 잘못 잡아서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후배들 양성해서 보내줄게. 일단은 시간 내줘서 고맙고, 앞으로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거든. 그래서 이게 끝이 아니고 운동 계속해서 좀 건강하고 강인한 경찰관이 됐으면 좋겠어. 고마워.